안녕하세요. 아따맘마입니다. 아따맘마. 네, 오늘의 화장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초간단 메이크업입니다. 아이크림을 발라줍니다. 오늘은 초간단 메이크업을 하고 Q&A 할 겁니다. Q&A. Question and Answer. 예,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신 그 재밌는 질문에 또 제가 재밌게 대답하겠습니다. Fit me. 이거 다, 저번에 거 다 써서 하나 샀거든요. 어떤 데는 세일할 때 12불인데 요번에 샀을 땐 18불 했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 그 메이크업 유행한다고 하죠. 산호 메이크업, coral 메이크업이라고 하죠. Coral. 오렌지도 아니고 핑크도 아니고 어중간한 그 색깔 coral 메이크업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예. 오늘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눈썹을 그려주고 콧대를 살짝만 세워주겠습니다. 살짝만. 자, 이 색깔로 coral 메이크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살짝만 찍어서 손등에 덜어내 주시고 막 찍어주세요. 아, 색깔 별로, 별로 안 나오네요. 그러면 예, coral. Coral. 너무 과하다 싶으면 이렇게 손바닥으로 사정없이 때려주십시오. 아, 안 스며들었네요. 그러면은 보정을 하기 위해서 살짝 파운데이션을 위에다 덧칠하겠습니다. 너무 진해서 조금 파운데이션을 칠하겠습니다. 예. 피부 속에서 은은하게 붉은색이 올라오죠. 예, 은은하게 올라옵니다. 붉은색이. 그리고 coral 메이크업이니까 살짝 오렌지빛 나는 이 오일 틴트를 먼저 칠해주시고, 예, 오렌지빛 나는 립스틱을 조금만 찍어서 이렇게 섞어주세요. Mix. Mix. 그리고 눈에도 살짝 칠해주십시오. Coral을 살짝만 큰 브러쉬 찍어서 예, 오늘의 은은한 코랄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예, 이제 그럼 이제부터 Q&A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제가 제일 많이 들은 그 댓글, 본 댓글은 웃겨요. 너무 귀여워요. 이런 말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늙었다면 늙었다고 할 수 있는 이 늙은이를 귀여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질문. 파데 세수 원래 그렇게 하시나요? 아, 예, 저 원래 그렇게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모레 아니지. 남성 화장품 있었어요. 그 찰스 브론손이 말 타고 막 달려가다가 화장품을 쫙쫙 빨아서 남자의 향기 쾌남 이런 광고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는 아, 화장품 저렇게 이렇게 발라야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예, 그렇게 발랐습니다. 그렇게 바르니까 제가 손바닥이 좀 두껍고 크잖아요. 이렇게 바르니까 잘 발라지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몇 년 전부터 똥퍼프가 유행했잖아요. 똥퍼프. 그래서 우리 딸내미가 똥퍼프를 쓰길래 저도 써봤습니다. 딱 찍어서 탁탁탁 치는데, 아니 얼굴에 발리는 것보다 똥퍼프가 더 많이 먹어 지가. 아니, 내 얼굴에 발라줘야지 지가 많이 먹으면 어떡해요. 그래서 저는 아까워서 또 아줌마니까 또 아깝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왕 바르는 거 내가 바르지. 이렇게 바르면 내 손바닥에 묻으니까 이건 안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파데 세수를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예, 퍼프는 이렇게 잘 두들기면 좋은데 제가 또 성격이 급하고 또 아줌마니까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내 손이 효자다 라고 생각하고 손을 씁니다. 잘 발라줘요. 왜냐면 손이 따뜻하니까 여기서 화장품 잘 녹거든요. 녹으면서 이제 쫙 열기로 스며드는 것 같아요. 예, 잘 발라집니다. 그렇게 합니다. 두 번째, 오늘 받은 질문인데 이거 질문 웃겼습니다. 아줌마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라서 팔뚝이 이렇게 굵어요? 예, 제 대답은 건달입니다, 형님입니다. <laughs> 예, 건달 아니고 제가 원래 좀 이제 살이 원래는 50kg였는데 엄청 많이 쪘거든요. 그래서 이 살 빼려고 여러 가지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는 계속 걸었습니다, 길을. 그래서 하루에 2시간 정도 걸었거든요. 막 정말 신나서 걷고 있는데 막 걸으니까 뭐 제가 병원 가서 피 검사하면 피 뚱뚱한데도 불구하고 뭐 콜레스테롤 뭐 이런 거 고지혈 이런 거 전혀 없고 피가 아주 좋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그리고 뚱뚱하지만 혈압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걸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막 차 타고 가던 그 놈이, 양놈이 창을 막 내리더니 욕을 막 하는 겁니다. F 뭐 어쩌고 저쩌고 뭐 F 무슨 Chinese 뭐 그래가지고 아 너무 막 화나잖아요. 막 그 욕을 들으니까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욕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고 이유도 없이. 그 이후로 이제 안 걸었습니다. 안 걷고 집에 이제 들어앉아 있으니까 막 살이 찌고 답답하고 막 심장도 벌렁거린 것 같고 그래가지고 헬스클럽을 갔어요. 헬스클럽 가서 이제 제일 만만한 게 그냥 진열된 기계잖아요. 그걸 열심히 막 했거든요. 이렇게 막 이렇게 열심히 막 이렇게 우우우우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하니까 어느 날 갑자기 팔이 너무 아픈 거예요. 여기가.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팔이 막 무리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먹고 좀 쉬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또 이제 운동이 하고 싶은 거예요. 몸이 근질근질하니까. 그래서 골프를 열심히 쳤습니다. 골프 막 연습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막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머 등살하고 팔살이 빠졌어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하면서 열심히 쳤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갈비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선생님, 이 갈비뼈가 너무 아프니까 아 갈비뼈 나갔나 보네요. 골프 열심히 치다가 갈비뼈 나간 사람 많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 골프. 그래서 팔살을 조금 뺐는데 다시 골프를 조금 슬슬 치다 보니까 다시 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이제 막 대충 대충 조금만, 요즘은 이제 조금만 걸어 다니거든요. 또 욕 들을까봐. 조금만 걸어 다니다가 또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그래가지고 헬스클럽을 갔습니다. 또 이제 제가 하는 운동 막 열심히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엄청나게 열심히 했는데 팔이 점점 굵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트레이너가 한 분이 계속 저를 막 보시면서 계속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쟤 뭐야 기분 나쁘게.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남편한테 그랬대. 그 사람이 아저씨 부인 그렇게 하면 운동하면 다치는데 나한테 트레인 받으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우리 남편이 그렇게 말해주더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막 기분 나빠가지고 아 싫다고 나한테 직접 말하지 왜 자기한테 말해가지고 그렇게 말하냐고 그렇게 그랬거든요. 근데 점점 할수록 몸무게가 더 늘어나. 막 운동 열심히 하고 1시간 동안 열심히 했는데 몸무게가 1kg, 2kg, 3kg 더 늘어나는 거예요. 팔 더 굵어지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아, 얘 좀 가르쳐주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PT를 받았거든요. 받으니까 저는 맨몸으로 하는 운동만 시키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면서 처음에 1kg 빠지고 또 1kg 빠지고 했는데 더 이상 안 빠져. 그래가지고 날 보고 뭘 먹니요. 그래가지고 난 탄수화물을 먹고 주로 탄수화물을 먹고 밥을 고추장에 비벼 먹고 라면을 삶아 먹고 그리고 잔다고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먹으면 안 된대. 그래서 자기가 만든 밀프렙을 보여주면서 이걸 먹으래. 그래서 거기 딱 봤더니 고기, 야채 삶은 거 이런 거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먹었는데 조금 빠지는 것 같은데 또 안 빠져. 그래서 이제 포기하고 그냥 다시 마음대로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팔뚝이 더 굵어졌는데 운동하면 할수록 팔뚝이 굵어지고 막 브라우스 같은 거 못 입고 막 그런데 그래도 좋은 점은 뭐냐면 힘이 셉니다. 막 그래가지고 제가 설거지할 때 컵을 딱 씻었는데 갑자기 컵 손잡이가 뚝 부러지고 설거지하다가 컵이 막 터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힘 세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마동석 씨 있잖아요. 마동석 씨. 막 병아리 무서워한다 그러잖아. 병아리 잡았는데 죽을까봐. 저도 그 기분 압니다. 예. 팔뚝, 예, 그래서 굵습니다. 깡패는 아닙니다. 예. 세 번째 질문. 만두 양념할 때 왜 김치를 안 짜요? 왜 고기 양념 안 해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뭐 김치가 맛이 없거나 김치 국물이 많고 그러면 국물 짜고 양념합니다. 근데 제가 요번에는 비싼 종갓집 김치를 샀거든요. 딱 먹어보니까 간도 좀 세고 양념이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양념을 따로 고기 하지 않고 또 이제 김치 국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탁 들어봤는데 김치 국물이 뚝뚝 떨어져 짜는데 이게 툭 들었는데 무 채 썬 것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양념 안 했습니다. 보통 제가 담은 맛없는 김치를 할 때는 양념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두를 저는 삶거든요. 팔팔 끓는 물에 만두를 넣어서 삶는데 그러면 안에 있는 여분의 이제 국물들이 바깥으로 빠져나오고 만두와 만두피가, 만두 속과 만두피가 착 달라붙어서 맛있습니다. 근데 보통 여러분들은 찐다고 하시죠. 찌면은 이걸 국물을 안 짜면 바깥으로 국물이 막 흘러나와서 만두피가 찜통 바닥에 들러붙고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든지 간단하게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팔팔 끓여서 삶아 먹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다음 이제 여러분이 해주시는 가장 고마운 말씀, 크크크크크 코미디보다 웃겨요 막 그런 말씀 해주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좀 웃깁니다. 원래 웃기는데 어떻게 웃기냐면 저는 웃기려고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웃더라고요. 예, 원래 웃겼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화장품 정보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제가 쓰는 아이 팔레트 무엇입니까? 뭐 말린 장미 화장할 때 썼던 립스틱 무엇입니까? 물어보는데 그 화장품은 제가 딸내미한테 받은 겁니다. 딸내미가 쓰다가 지겹다고 줬습니다. 그거 화장품 이름이 칼라팝입니다. 칼라팝. 일본 화장품이고 일본 아니요?
일본 아닌데.
예, 미국 화장품이고 인터넷 주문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미국.
그리고 말린 화장할 때 입에 바르는 그거 <clears throat> 일본 건데 제품명이 뭐죠?
일본. 립타투.
예, 일본 건데 립타투라고 합니다. 일본 가서 돈키호테에서 샀습니까?
아니. 로프트.
예, 로프트라고 화장품 가게에서 샀답니다. 예. 그리고 핏미는 이제 보이시죠? 메이블린 뉴욕 핏미인데 이거는 호주에서 가장 싼 브랜드 같아요. 제가 처음에 샀을 때는 이거 10불 줬고, 그리고 그때가 세일할 때인데 10불 줬고 보통 20불에 팔고요. 또 세일할 때 또 어떨 때는 뭐 18불에 세일하고 그렇습니다. 요번에 살 때는 18불 주고 샀습니다. 이거 발라보면 느낌이 어떠냐면 냄새는 안 좋거든요. 그냥 냄새는 그냥 별로 냄새도 향긋한 냄새가 나지 않고, 그런데 발랐을 때 되게 보송보송합니다. 보송보송. 지금 쓰고 있는 것은 매트입니다. 매트. 매트인데 보통 쓰면은 기름이 올라와서 막 이 얼굴에 기름지고 떡져야 되는데 이거는 발랐는데도 이게 계속 보송보송하게 유지되고, 그렇다고 너무 드라이해서 뭐 얼굴이 땡긴다거나 그런 느낌도 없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 화장품은 촉촉하잖아요. 일본 화장품이라 이런 거. 저는 그게 잘 안 맞더라고요. 저는 그냥 서양 화장품이 맞는 것 같습니다. 피부가 막 여드름 나는 피부라서 그런가? 예, 저는 이렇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양이 저를 치십시오.
이제 그 다음 질문, 말투가 북한 사람 같아요. 예, 이런 말 많이 듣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대구에서 태어나서 쭉 살았지만 저희 아버지는 이제 강원도 영월, 예, 삼척 영월 출신이시고 어머니는 경상북도 저 북단에 있는 청송 출신이십니다. 그래가지고 말투가 조금 투박, 보통 대구 사람보다 더 투박합니다. 그 말을 계속 듣다 보니까 이제 저 말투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연변에서 와시오? 뭐 그러고 막 어떤 사람들은 충청도 뭐 그쪽 경계 지점에서 왔냐고 그러고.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뭐 강원도하고 경상도하고 막 섞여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북한 사람 아니고 대구 출신인데 살짝 강원도 말투가 섞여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리고 몇 살이세요? 예, 한국 사람들 이거 중요하죠. 몇 살이냐? 니 몇 살이고 만나면 니 몇 살이고 니가 내 행님이가 니가 내 누나야가 막 그러죠. 예, 저 나이 별로 안 많습니다. <laughs> 예, 살쪄서 노안입니다. 살쪄서. 예, 51살입니다. 51살. 예. 예, 51살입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질문, 아따맘마가 무슨 뜻이에요? 이거. 예, 아따맘마, 저희 아이들이 한국 가면은 항상 즐겨보는 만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아따맘마인데 할머니 집 가면 방에서 안 나와요. 뭐 하는지 보면은 이제 아따맘마 그거 카툰 네트워크인가? 투니버스인가? 예, 투니버스 틀어놓고 계속 아따맘마 봅니다. 그 아따맘마가 이제 일본 만화인데 아따맘마라는 아줌마가 있는데 여기 털이 났거든요. 털을 막 애들이 뽑으려면 못 뽑겠는데 근데 저도 여기 털이 하나 있는데 길거든요. 근데 요거 못 뽑겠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나보고 엄마 아따맘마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말을 듣다 보니까 아따맘마 저도 이제 즐겨보거든요. 너무 재밌어요. 웃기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한단 말이 바로 그냥 생각지도 않게 제가 아따맘마 그랬거든요. 그 다음부터 계속 아따맘마가 됐습니다. 예, 아따맘마는 그런 뜻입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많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고양이 너무 귀여워요. 제가 영상 찍을 때 뒤에 고양이가 왔다 갔다 많이 하죠. 흰 고양이, 까만 고양이 뭐 번갈아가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예, 고양이 정말 귀엽습니다. 제가 원래 동물을 굉장히 무서워했어요. 그래서 막 개, 특히 개 무서워했거든요. 옛날에는 막 개가 있으면 집에 못 왔어요. 학교에서 돌아오다가 개를 만나면 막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깡패가 막 때리려고 그런다 그러면 엄마가 뭐씨 그러면서 막 나를 막 데리러 오거든요. 그럼 알고 보면 깡패가 아니야, 개야 개. 막 그렇게 개를 무서워하고 또 이제 호주 와서 사는데 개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나는 개가 있으면 못 걸어요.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 서 있어요. 그렇게 서 있고 또 어떤 조그만 강아지들은 이제 주인이 목줄을 안 하니까 막 와서 막 좋다고 다리에 이렇게 앵기잖아요. 그러면 저는 무서워가지고 와! 아! 소리 지르면서 막 앞에 저희 애가 있으면 저희 애를 방패 삼아가지고 와! 어! 막 그러고 막 그렇게 정도 무서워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우리 남편이 강아지를 사왔네? 그래가지고 무서워서 막 우리 남편 빼고 온 식구가 너무 무서워서 전부 막 의자나 소파 위에 올라가가지고 벌벌벌 떨었어요. 강아지가 지금 뭐 난지 8주밖에 안 됐는데 그 정도로 무서워했는데 계속 키우다 보니까 좀 덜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개도 안 무서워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고양이는 좀 그게 달라붙는 게 덜하잖아요. 개는 사람 보면 좋다고 막 달라붙는데 저는 그게 너무 무섭거든요. 근데 고양이는 막 가까이 가면 그리고 안 가고 안 오고, 그래서 고양이는 조금 만만한데 이 고양이를 이제 쥐 잡으려고 샀거든. 쥐 잡으려고 한 마리 구했거든요. 한 마리 구해서 키우다 보니까 애가 너무 막 똑똑한 거야, 고양이가. 오라면 오고 뭐 제가 막 바깥에 나갔다 외출하다 들어오면은 문 앞에 서서 야옹 그러면서 환영해주고 너무 귀엽습니다. 그런데 안 좋은 점, 똥 냄새가 너무 지독하고 막 오줌도 막 싸면 지독한 냄새가 납니다. 특히 우리 집 까만 고양이는 얘가 좀 약간 우리 아들이 데리고 온 고양이인데 약간 띨빵한 것 같아요. 어느 날 냄새가 너무 났어. 근데 어디서 났는지 몰랐어. 계속 냄새 맡고 또 우리 집에 놀러 오신 손님들이 앉아있다가 뭐 냄새 맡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난 냄새인지 무슨 냄새가 나는데 알고 봤더니 TV 뒤에 있잖아. TV 뒤에 전선 많이 꼽힌데 거기다 오줌을 싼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말랐어. 그래서 냄새가 막 나더라고. 그래서 어이 너무 고양이가 우리 집을 불내려고 전기줄에다 오줌 싼다고 막 그랬는데 계속 싸는 거예요. 계속. 예, 고양이 뭐 애완동물 너무 귀엽지만 똥 오줌 싸는 거 그거 정말 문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귀엽다고 동물 키우면은 막 똥 오줌 싸는 문제 때문에 나중에 뭐 길에 갖다 버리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생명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계속 키워야죠. 예, 자꾸 냄새 맡다 보니까 이것도 코에 익어가지고 뭐 그렇게 지독하게 느껴지지도 않고, 이제 제가 요즘은 눈치를 주거든요. 애들한테. 야, 똥통에 싸든지 나가서 싸든지 하면서 막 인상을 썼어요. 그러니까 고양이가 눈치가 빠르더라고요. 개보다 눈치가 빨라요. 그래가지고 막 우리 흰 고양이는 문을 막 깔으면서 양양양 그러거든요. 그러면 제가 문 탁 열어주면 바깥에 가서 싸고 오고, 우리 까만 고양이 눈치가 없으니까 지 똥통에다가 막 싸고 막 이렇게 막 모래 톱밥 같은 거 막 확 해놓고. 예, 요즘은 눈치를 좀 주니까 지가 알아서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호응에 정말 용기 100배에서 열심히 아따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너무 감사합니다. 아따맘마였습니다. 아따맘마.